안녕하세요. 혜인이네 꽃다육입니다. 네, 오늘 영상 아침 일찍 올리는 건 이벤트 추첨하는 거, 구독자 이벤트 참여하는 분들은 구독자 이벤트 거기에 채널에 들어가서 6일 전에 올렸던 영상에 거기에 들어가서 이벤트 참여하셔야 돼요. 어제 동영상 올린 그 채널에는 올려도 무효입니다. 참여해도 무효입니다. 근데 몰라서 그러신 분들도 계시는데, 근데 이번 처음이라서 저도 추첨 처음으로 하는 거라서 어떻게 하지? 몰라서 그러시는데 이번만 봐드릴까요? 이번에만 봐주실까요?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 몰라서 그러시는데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은? 이번에만 봐주실까요? 그냥 아무 영상에나 들어와서 이벤트 참여합니다 글 올리셨는데 이번에만 봐주실까? 처음이니까. 어떻게 할지 댓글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다육이 같이 볼게요. 얘는 대나무에다가 합식한 루비 레클레스, 얘 꽃 폈어요. 낮에는 이렇게 꽃이 피고 밤에는 싹 오므러들고 노란 꽃. 조그매가 귀엽죠? 앙증맞게 생겼어. 얘네도 지금 얘도 펼라 그러네.
안 잡히나? 안 잡히네. 이 대나무에다가 심은 루비 레클레스. 그리고 얘는 살구미임금 서비스로 받은 아이. 살구미임금. 그리고 얘는 버클리. 얘는 버클리예요. 버클리. 이제 햇볕을 많이 보여주면 빨갛게 예쁘게 물들어요. 여기 꽃대도 하나 올라오고 있어요. 얘는 러우예요. 근데 여기 하얀색 줄이 이렇게 있어요. 금으로 변신하는 건가? 하얀색 줄이 있어요. 얘는 로즈로사. 얘는 오팔리나. 얘는 오팔리나예요. 얘도 물이 살짝 들었어요. 물이 살짝 들었어요. 얘는 모닝듀. 얘는 모닝듀입니다. 모닝듀. 얘도 엄청 짱짱하고 이뻐요. 얘는 샐러드볼. 샐러드볼. 이거 활짝 폈어요. 엄청 예뻐요. 그리고 얘는 프릴. 얘는 프릴이에요. 프릴. 프릴. 얘는 배추 같아, 배추. 배추 같아. 쌈 싸 먹어요. 배추. 얘는 파랑색. 파랑색. 얘도 오팔리나 합식하려고 세 포트 사왔어요. 얘도 파랑색. 파랑색 세 포트 합식한 아이. 파랑색.
얘는 황홀한 연꽃. 얘는 황홀한 연꽃입니다. 황홀한 연꽃. 얘도 엄청 짱짱해요. 짱짱해. 얘는 온슬로우. 온슬로우. 얘는 데려온 지 한 1년 다 돼가는데 얘도 잘 자라요. 얘 이벤트에 나갈 아이입니다. 이게 아니고 똑같은 온슬로우인데 똑같은 온슬로우예요. 이게 이벤트에 나갈 겁니다. 똑같은 온슬로우. 그리고 얘는 까라솔. 까라솔 점점 이뻐지죠. 물이 예쁘게 들고 있어요. 물이 예쁘게 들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창틀 사이사이 이렇게 조금이라도 햇빛 보여주려고 이렇게 막 끼워놨어요. 미니 화분. 미니 화분 이렇게 끼워놨어요. 햇빛 보여주려고. 이거는 백조. 백조. 저번에 보여드렸죠. 백조 화병. 백조 화병. 잘 안 보이. 백조 화병. 예쁘죠? 여기다가 고스티를 심었어요. 고스티. 고스티. 햇빛 보여주려고 여기 사이에다가. 내가 햇빛 못 보여주니까 웃자랐어요. 웃자랐어. 그리고 얘는 시트리나. 시트리나. 숙이네 다육에서 시트리나 두 아이 데려와서 이렇게 합심한 아이. 화분은 여기. 화분 이쁘죠? 얘는 모두아에서 사왔어요. 모두아. 다이소가 아니고 모두아. 모두아에도 예쁜 화분이 꽤 있어요. 가면. 가서 주문도 할 수 있어요. 예쁜 화분 주문하면은 예, 됩니다. 화분 이쁘죠? 여기다가 시트리나. 시트리나. 엄청 예뻐요.
그리고 얘는 용신목. 용신목. 얘는 꽃집에서 데려왔어요. 꽃집에서 7,000원. 얘는 7,000원. 얘도 잘 자라고 있어요. 얘는 수경재배하고 있어요. 물에다가 꽂아줘요. 얘도 수경재배. 얘도 수경재배. 이거는 허브장미. 허브장미 많이 컸어요. 허브장미. 그리고 얘는 호리병. 호리병에다가 아악무를 심었어요. 방금 분갈이 했답니다. 근데 호리병 얘가 사이즈가 꽤 커요. 흙도 꽤 많이 들어가요. 보기나 작아 보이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1,000원. 가격 1,000원이에요. 예쁘죠, 호리병. 여기다 아악무 1,000원짜리 작은 아이예요. 1,000원짜리. 예쁘죠? 호리병에 아악무를 심었답니다. 얘 너무 귀여워, 예뻐. 너무 귀여워. 이렇게 작은 호리병 같은 데다가 1,000원짜리 다육을 이렇게 심으면 예뻐요. 네, 그러면 이벤트 참여는 오늘 밤 12시까지인데 1시간 앞당겨서 11시에 할게요. 좀 일찍 주무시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1시간 앞당겨서 11시에 추첨을 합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